브롤스타즈 유튜버는 아니지만 브롤 많이 하는 유튜버 김로하티비. 지금부터 시작!
아, 좀비 소리 나요. 아, 여기 안에 있지. 아, 저 거슬리는데. 그냥 왜 들어왔냐면 이 서버 그냥 내가 까먹었나 해가지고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은 다 눌러라는데 1라운드에 버튼 하나가 더 추가됐다고 해가지고 일단 버튼이 수많은데 일단 버튼 수를 좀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아, 19만, 넷, 다섯. 거미 소리 나네. 여섯, 일곱. 잠만. 좀비 소리 거슬린다께. 가자. 깜짝아. 아, 가슴 떨어지겠다. 이 상자도 있고 하니까 여기 들어가 볼까? 헛. 여기 맞지? 간다, 간다. 오케이.
뜨끈한 거 보니까 방금까지 하고 있었는데. 포트 그 뜨끈한 거 보니까 방금까지 했는데. 뭐 잘한 척을 하노, 이게.
깜짝아.
손이 뜨거운데 왜 저기 잘한 척을 하노?
엄마는 원래 그런 사람이야.
집에 와서 반겨주는 사람 많아.
여기 버튼 있지 않나? 훗! 알겠어.
진짜 잤다.
반겨주는 사람이 반겨주는 사람이.
맞다.
진짜 나도 모르게 잠들었단 말이야.
손이 뜨겁다고.
내 품에 있으니까 뜨겁지.
아니, 진짜 어떻게 가는 거지? 갈 수 있게 만든 거 맞아?
나는 꿈속에서
아, 여기다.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 액자가 있고, 액자에서 여기를 보면 저기가 있는데, 상자를 빨리 열어야 돼.
와, 뭐 말년이라고 이제 말년 봉장 행사를 하네, 이제.
야. 이 상자가 있는 곳으로 달려가기.
어?
와!
오늘 세명대 과장님한테 절대 말 안 걸었다 이거.
아, 여기 있다.
회사 분위기 완전 실창났다. 그런 거 아니?
아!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자,
아무 일 안 왔다니까.
철곡갱이. 아,
그것들 모여갖고 좋다 인연을 하고 있었는데, 그 분위기가 뭐 시창하고 뭐하고 그런 분위기 잡아하노.
이 곡괭이로 돌 부숴버리기. 근데 신규 버튼 하나 찾아야 되거든요. 신규 버튼이라.
내가 언제 연습했더라?
아, 딱 걸렸어요.
기억나나?
아니, 진짜 거미 소리 진짜 거슬린다. 못 참는다. 와라.
니 혼자 말하나 지금?
깜짝아.
내가 언제 연습했는지 기억나니?
앞에 있네. 죽, 죽, 죽.
누가 얘기하노 지금? 누가 얘기하노?
휴, 다 처리했고요. 자, 여기 레버가 있으니까 일단 버튼 찾기. 저기 왜 creeper가 있지? 잘못 봤나? 가자. 아, 뭐, 이거 레버 안 들어가 있어요. 잠만요. 들어갔다. 아, 버튼 왜, 아, 이 깜짝아. 니가 왜 오냐고. 부숴버리고, 다시 레버로. 왜 안 열려? 버튼으로 해야지 열리. 왜 안 열리지? 예전엔 열렸는데. 내가 문을 뒤로 옮겼나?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아, 비가 오냐.
여긴 하늘이야. 여긴 하늘인가?
로블록스 안 나.
로블록스 없다니까?
그래.
몰라. 지어져 있었어. 여기 맞다. 달리기 요한파그를 가자. 이거 어떻게든 안 가봅시다. 어떻게든 안 가봐도 간다! 아, 깜짝아. 잠깐만, 내가 여기를 봤었나? 여기 안에 들어가지는 건 아니고요. 이제 겨울이니까 눈이네. 이 여름. 야, 예쁜데 여름? 소리 좋은 자수정. 간다. 아, 잠깐만! 아, 요암으로 해놨나? 여기는 그냥 떨어지네. 아, 요암이 떨어져서 다행이다. 가자. 여기서 자수정으로 해놨네. 아, 밑으로 내려가 버리네. 아, 맞다. 도약의 포션. 띠리리. 야간시하고. 가보자고. 후 점프. 여기 후 점프. 한 방에 성공한다. 후 점프. 후 점프. 점프. 아, 잠깐만. 이거 또 까먹어버렸네. 뒤에 있는 거 진짜. Hi. 훗. 자, 여기서 버튼 딱 걸렸고, 여기 올라간 다음에 여기로 내려가서 버튼 누르고 회오리 점프. 훗! 오케이. 자, 이제 우유 마시는 건 아니고.
생각보다 빨리 끝냈어요. 많이 생각보다 끝냈네. 이번에는 이제 구름 파쿠르인가? 만들어놨던 거 부숴버리기? 아, 구름 파쿠르. 아, 구름 잘 만드시잖아요. 쉽게 만드시잖아요. 구름 부숴! 근데 구름이 아니면 어떡하지? 아, 그럼 장난 못 치는데. 아, 알겠습니다.